엄청 덥네. 조금만 움직여도 아, 땀이 막 뻘뻘 나는 아, 삼복, 삼복더위에 아, 접어들었습니다. 아, 최근에 아, 국지성 호우들이 많이 내리는데 아, 지금 중부지방도 엄청나게 비가 많이 내려서 약간은 조금 비를 피해서 내려왔다고 했는데 이곳도 아마 약간 어, 소나기가 한번 내린 것 같기도 합니다. 지금 약간 뻘물이 지금 유입되고 있는데 아, 지금 오늘은 아, 마른밭 아, 토종터입니다. 아, 마른밭 토종터에서 그동안 못 봤던 아, 찌맛 한번 실컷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만큼 더위만큼 아, 아, 찌맛이 올라오면, 찌가 올라오면은 좀 시원하게 느낄 것 같, 같은 그런 생각에 오늘은 어, 토종터에서 오늘 멋진 찌올림 보고 어, 붕어 만날 수 있도록 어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아이고, 너무 날씨가 너무 더워. 야, 움직이면 덥네. 더워도 일단 대를 피고 조금 쉬었다가 땀 좀 식혀서 쉬었다가 낚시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대부터 어, 빨리 피겠습니다. 뭐냐? 자, 낮에 흙탕물에서도 나오는 거야. 짠 씨알이 나오기는 나오는데 이제 대편성을 마무리하고 어, 미끼를 옥수수로 지금 몇 개 끼워놨습니다. 근데 지금 옥수수의 첫 반응이 왔습니다. 지금 수심이 꽤 깊습니다. 지금 거의 한 이 미터권 나오는데, 삼육대가 지금 이 미터권 거의 가까이 나오는데, 연안에 붙여놓은 것들이 미터 오륙십, 좀 긴, 좀 안쪽이 긴 데 친 것들이 거의 이 미터 가까이 나옵니다. 지금 삼육대에서 첫 수가 나왔는데 일곱 급 되겠네요. 지금, 지금 뻘물이 지금 밀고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지금 거의 중간까지 지금 밀고 들어가면서 안 나올까 했는데 그래도 낮에 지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밤 되면 씨알이 월척급 두세 마리만 나오면 딱 좋겠죠. 오늘은 월척급을 목표로 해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너는 가라. 뻘물이 좀 들어오면서 상류에서 작업하고 상류에 앉을까 하다가 또 조금 위험 부담이 있어서 약간 중류권에 뻘물이 지금 막, 어, 맑은 물하고 만나는 지점에 했는데 조금 더 뻘물이 지금 밀, 밀고 들어갔습니다. 수심은 미터 오십에서 거의 이 미터권. 아, 전체가 마름이고, 어, 바다가 지금 말풀들이, 어, 좀 꽤 많이 자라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채비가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그러는데 토종탕이기 때문에 무조건 찌맛은 보겠죠. 대체적으로 마름 맛은 좀 수심이 좀 깊게 나온, 어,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. 이것도 지금 연안 쪽도 상당히 꽤, 어, 생각보다 깊습니다. 짧은 데 쳐봐야 지금 이사도 가장 짧은 데인데, 아, 지금 미터 오십 이상 나오고 긴 데 같은 건 거의 이 미터 가까이 나옵니다. 대체적으로 제방 쪽이나 거의 수심 차이가 많이 안 나는데 제방권도 거의 이 미터권 여기도 그렇게 수심 차이는 많이 안 납니다. 가장 긴 데가 오늘 삼십팔 대, 어, 수심이 좀 깊은 관계로 막 그렇게 긴 데는 많이 안 폈습니다. 짧은 쪽으로 연안 쪽으로 많이 붙여놨고 마름 쪽으로 붙여놨고 그랬는데, 어, 바닥이 지금 말풀이, 마름 속에 말풀이 지금 꽤 많이 자라 있어서 채비가 잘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채비가 잘 안착이 안 되는 곳들이 한두 군데 있습니다. 좀 채집망을 집어 넣어놨는데 생미끼 채집이 되면은 일단 밤낚시는 새우와 참붕어로, 어, 밤낚시를 좀 해보고, 어, 여의치 않으면은 또 지렁이도 한두 대 넣어서 아마 탐색해 보겠습니다. 일단 어두워지고 있기 때문에 밤낚시 준비하면서 일단 채집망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완전 베스탕이야. 토종터가 이러면 안 되는데. 칠만한 게 없네. 씨알이 너무 자라. 참붕어에도 가물치 안 나오는데 뭐 새우에 나오겠어? 그거 던지고 있는 사이에 그 금세도 입질하냐. 아이고, 씨알은 마음에 안 드네. 딱 토종터, 토종터 씨알이네. 딱 토종터 씨알입니다. 이십오. 그렇지, 더, 더. 그렇지, 더, 더. 그렇지. 아이고, 뭐냐, 이거. 이 번, 이 번. 뭐야, 마름 속으로 또 처박혔어. 에이, 뭐 나온다. 마름을 갖고 나오네. 에이, 아침에 나오는 게 다 그 씨알이네. 나오는 게 다 그 씨알이야.